예, 간밤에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비가 질척질척 오는 아침이지만은 여러분들 가슴 속에 성령의 단비가 오늘도 내려서 오늘도 하루도 강건하시고 평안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2월 21일 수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시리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37절에서 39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아멘. 오늘 내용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시는 장면입니다. 온 땅이 어둠에 휩싸이고 제9시에 예수님이, 제9시는 오후 3시쯤 됩니다. 제9시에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신 후에 숨지십니다. 이에 성소에 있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 이것을 본 백부장은 예수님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시신을 요구해서 새 무덤에 장사를 하며 성경을 이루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소의 휘장이 두 쪽으로 찢어졌다는 것, 그냥 뭐 번개불에 또는 뭐 찢어질 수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것을 알면 여러분들은 깜짝 놀랄 겁니다. 여러분, 성소의 휘장이 가로 세로가 5m 정도 되는 큰 휘장입니다. 근데 그 휘장의 두께가 어느 정도 되냐면 약 15cm 정도 됩니다. 15cm면 여러분 요 정도 됩니다. 이 두꺼운 가죽으로 천으로 뭐 이렇게 함께 엮어서 만든 그 천이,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부터 찢어졌다는 것은 만큼 칼로 톱으로도 자르기 힘든, 특히 맨손으로 찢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휘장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들어있는 성소와 일반 사람들이 와서 제사 드릴 수 있는 그 장소를 이렇게 구분해 놓은 곳입니다. 그것을 아무나 볼 수 없게 가려 놓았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선별된 대제사장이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하고 1년에 한 번 속죄일에만 거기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독대하는, 정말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는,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거룩한 장소입니다. 거기를 가려놓은 휘장이 찢어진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전 9시부터 시작해서 무려 3시까지, 오후 3시까지 무려 6시간을 십자가에 달리시며 창세전부터 누리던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는 그런 고통에 대한 절규로 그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는 정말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찌해서 나를 버리십니까? 나하고 교제하지 않으십니까? 나하고 단절이 되셨습니까? 이런 외치심이었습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 하시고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하고 그렇게 돌아가셨죠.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즉 숨을 거두시는 순간에 대속죄일에만 열리던 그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것입니다. 두 쪽으로. 이것을 보고 있던 많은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특별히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완전한 대속과 화해를 이루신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의 길이십니다. 완전한 제물 그리고 완전한 제사로 이제 다시는 대제사장을 통해서 사죄의 은총을 구하기 위해 제물을 가지고 들어가야 됐던, 피 흘림이 있어야 됐던 그것들이 다 완전히 다 이루어짐으로 다시는 그것을 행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이제는 죄인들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죄사함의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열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영원한 제사가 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들어가서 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그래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 이름으로 할 때 그것은 예수님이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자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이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이 빌라도를 찾아갈 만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유대 공회 회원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의원입니다. 그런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정죄하는 일에 반대표를 던지고 가담하지 않은 자입니다. 아주 사람들에게는 신망을 받고 존경받는 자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제자들 대부분이 다 도망한 상황에서 그는 빌라도에게 당돌하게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마련해둔 돌 무덤을 니고데모라는 사람과 함께 협력하여서 예수님을 장사하게 됩니다. 여러분, 죽음의 순간까지 함께한 이들, 예수님의 시신을 정중히 장사 지낸 이들, 이들의 사랑과 헌신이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성도는 때론요, 용기 있게 선택해야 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뻔히 위험한 줄 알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것이었습니다. 공회원으로서 많은 손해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잃더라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제일 우선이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목적과 사명을 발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나의 목적이 되고 우리의 사명이 되면 그 외의 작은 목적에 얽매이지 않는 위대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때로는 물질 또는 명성, 육신의 안전을 포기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작은 일 같지만 악법에 대한 서명운동에 동참하는 것도 중요한 목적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목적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죽음으로 인류를 영원한 생명을 갖게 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목적에 혜택을 입었고 구원 얻은 복된 자들입니다. 이제 우리도 주님이 가지신 그 목적을 소금으로 빛으로 세상에 녹아지고 헌신하면서 희생하면서 이 복음을 전해야 할 그런 목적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정말 행복한 하루를 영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십자가의 길을 가도록 아들을 주셨고, 또 우리를 사랑함으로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가신 우리 주님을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돌아보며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형제와 내 이웃들을 사랑하는 그런 한 주간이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담대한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연약한 성도들, 그들의 회복을 통해서 주님의 백성으로, 예배자로 또는 사역자로 충성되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홍성조 집사님, 윤순애 집사님, 그리고 우리 선우경옥 권사님, 이영래 권사님 모두의 회복을 위해서, 가정의 회복과 건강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외에 우리 성도들을 서로 생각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로 시작하며 정말 소금으로 빛으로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참 능력을 힘입고 행복한 하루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그 모진 고통과 특별히 성부 하나님과 창세 전부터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며 하나님과의 단절된 그 고통이 너무나 컸기에 외치셨던 모습을 보고 예수 믿지 않는 백부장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우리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영원한 제사가 되셨고 영원한 제물이 되셔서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도 내 이웃과 내 형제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원하옵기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가셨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중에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함이 회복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충성된 사역자들로 세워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무너져가는 이 시대에 빛과 소금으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선우경옥 권사님과 이영래 권사님, 그리고 홍성조 윤순애 집사님, 이들의 육신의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laughs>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간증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비가 오는 중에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정말 많은 사고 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건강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인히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